매달 200만 원씩 꼬박꼬박 국민연금이 나온다면 노후 걱정은 없으시겠습니까? 대부분은 그렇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너무나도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고 이제야 두 발 뻗고 쉬려 했던 58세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매달 200만 원에 가까운 국민연금을 받을 거라 굳게 믿었지만 그의 손에 처음 쥐어진 돈은 그 믿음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대체 그의 통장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오늘 바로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국민연금의 잔인한 함정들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 평범한 50대 가장 김성철 씨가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30년간 쉼없이 달려오다 56세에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손때 묻은 낡은 서류 가방을 내려놓으며 그는 이제 좀 쉬어도 될 거라 생각했죠. 퇴직금으로 2년을 버티고 58세부터는 국민연금을 받으면 아내와 함께 작은 텃밭이나 가꾸며 소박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의 예상 연금액은 월 200만 원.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첫 연금이 들어오고 얼마 뒤 우편함에 꽂힌 건강보험료 고지서는 그의 계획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그는 퇴직 후 아들의 직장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금 수령이 시작되면서 그의 연간 소득이 2천만 원을 넘게 되자 피부양자 자격을 잃고 순식간에 지역 가입자로 전환된 것입니다. 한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이렇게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는 가구가 무려 25만 가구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들이 추가로 부담해야 할 월평균 보험료는 22만 원에 달합니다. 김성철 씨의 통장에서도 매달 20만 원이 넘는 돈이 건강보험료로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월 200만 원을 기대했지만 각종 세금에 이 건보료 폭탄까지 맞고 나니 실제 손에 쥔 돈은 160만 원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는 배신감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사실 김성철 씨에게는 또 다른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는 원래 정상 수급 연령까지 기다릴 여유가 없었습니다. 퇴직 후 연금이 나오기까지 소득이 완전히 끊기는 기간, 전문가들이 말하는 소득 크레바스를 견디지 못하고 2년 먼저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했던 겁니다. 조기 수령은 1년 일찍 받을 때마다 연금액이 6%씩 평생 깎이는 제도입니다. 2년을 앞당긴 그는 영원히 12%가 감액된 연금을 받아야 합니다.
원래 200만 원을 받을 수 있었던 그의 연금은 시작부터 176만 원으로 줄어든 상태였던 거죠. 최근 한 분석에 따르면 조기 수령은 평균 기대 수명을 고려할 때 76세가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무조건 손해를 보는 구조라고 합니다. 당장의 현금 흐름 때문에 미래의 자신에게서 아주 비싼 이자로 돈을 빌려온 셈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줄어든 연금과 늘어난 건보료. 김성철 씨는 결국 다시 일자리를 구해야 했습니다. 아파트 경비직으로 월 200만 원 정도의 추가 소득이 생겨 한숨 돌리나 싶었죠. 하지만 얼마 뒤 국민연금공단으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통보를 받습니다. 연금액의 일부를 삭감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정 기준 이상의 근로소득이 있으면 연금액을 깎는 소득활동에 따른 노령연금 감액제도 때문이었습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고용률은 OECD 평균의 3배에 달할 정도로 많은 어르신들이 생계를 위해 늦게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도는 오히려 그분들이 소득활동을 가로막고 있는 셈입니다. 일하지 않으면 생활이 안 되고 일하면 연금이 깎이는 이 기막힌 현실 앞에서 김성철 씨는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도 충분히 억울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더 기가 막힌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사업주 체납 문제입니다. 최근 한 보도를 보면 월급에서 꼬박꼬박 연금 보험료가 원천 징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그 돈을 공단에 납부하지 않아 근로자의 가입 기간이 통째로 사라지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건강보험이나 고용보험과 달리 유독 국민연금만은 회사가 체납하면 그 피해를 근로자가 고스란히 떠안게 된다는 점입니다. 사장이 떼먹고 근로자가 책임지는 구조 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성실하게 살아온 죄밖에 없는 근로자들이 노후에 연금을 못 받거나 깎이는 뒤통수를 맞는 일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성철 씨의 안타까운 사연과 국민연금의 네 가지 함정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함정들로부터 내 소중한 노후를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통장에 찍힐 진짜 내 연금을 계산해야 합니다.
예상연금액이라는 숫자에 더 이상 속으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4대 보험료 계산기에 접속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 예상연금 소득을 입력해서 건보료가 얼마나 나올지 직접 시뮬레이션 해 봐야 합니다. 세금을 떼고 남은 돈이 아니라 건보료까지 모두 빠져나간 그 금액이 바로 당신의 진짜 노후 자금입니다. 그 현실적인 금액을 기준으로 노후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둘째, 소득 크레바스를 막을 튼튼한 다리를 건설해야 합니다. 성급한 조기 노령연금 신청은 최후의, 정말 최후의 수단이어야 합니다. 퇴직 후 연금이 나오기까지의 그 공백기를 메울 소득의 다리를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만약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았다면 IRP, 즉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로 이전해 55세 이후부터 연금식으로 조금씩 인출하며 버티는 전략이 매우 유효합니다. IRP는 세액공제 혜택과 과세 이연 효과가 커서 조기 수령의 큰 손실을 막아줄 훌륭한 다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셋째, 내 연금은 안녕한가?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국민연금공단 앱, 내 곁에 국민연금 이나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내 총 가입 기간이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제대로 기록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중간에 비어있는 기간이 발견된다면 전 직장의 체납 여부를 확인하고 기여금 개별 납부 제도 등을 통해 구제받을 방법이 있는지 반드시 상담해야 합니다. 내 소중한 연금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내가 지켜야 합니다. 넷째, 영리하게 일하고 당당하게 챙겨야 합니다. 은퇴 후 소득활동을 할 계획이라면 연금 감액 기준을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월 소득이 기준을 아슬아슬하게 넘는다면 근무시간 조절 등을 통해 조금 덜 벌고 연금은 전부 받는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리랜서 등으로 일하다 계약이 종료됐다면 해촉 증명서를 발급받아 즉시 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소득이 없는 기간 동안 불필요한 건보료 납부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한 40년 납부자의 경험담에서도 강조된 아주 실용적인 정보입니다. 국민연금 제도의 여러 허점과 함정들을 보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분노만으로는 내 노후를 지킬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이 함정들을 명확히 인지하고 지금부터라도 내 연금의 진짜 실수령액을 계산하고 소득의 다리를 준비하며 내 가입 이력을 꼼꼼히 챙기는 현명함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제도가 우리를 완벽하게 지켜주지 못한다면 우리가 먼저 제도를 속속들이 파악하고 활용해서 내 노후의 주도권을 되찾아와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서로의 지혜가 모일 때 우리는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